YouNa야, YouNa야, 돌 던지지 마. 돌 던지지 마. 밑에다 놔 그냥. 그렇지, 그렇게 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돌 던지지 마. 아, 내려놔. 그렇게, 그렇지. 차 온다, 차 온다, 일로 와. YouNa, 일로 와. 차 와.
나갔네. 나갔어.
갔어?
나갔어요.
일로 와. 아빠하고 같이 있어. 일로 와. 먼데 가지 마. YouNa야, 일로 와.
수영은 뭐 음료수하고 뭐 닭하고 뭐 이런 거 산다니까.
집에 또 가서 먹을래나?
이건 뭐 모자르다고 그러는 거야.
배불러 죽겠는데 나는.
일단 회비 35,000원.
나 깡통이 낼 거야, 내 거. <laughs> 백공 형님 거.
아, 개야.
<laughs> 백공.
안녕. 어? 한 마리 더 있네. 넌 뭐니?
YouNa, 여기 강아지.
너 뭐니?
YouNa, 여기 강아지 있잖아. 여기 강아지.
뭐야?
멍멍이 어디서? 굴러가.
너 뭐야?
앉아봐. 앉아봐. 자, 어떻게 이거.
응. 두 마리 있어, 두 마리.
자, 잡아가지고. 여기가 강아지 어디서? 자, 잡아봐. 만져봐, 만져봐.
자, 만져봐. 그렇지. 아유, 예쁘다. 그래. 아유, 예쁘다. YouNa, 아유, 예쁘다. YouNa, 아유, 예쁘다. 아이고, 잘하네. YouNa, 아유, 예쁘다. 영진이도. 아유, 예쁘다. 너 YouNa. 아, 그렇지. 얘도, 아유, 예쁘다. 영진아, 아유, 예쁘다. 아유, 예쁘다 해봐. 아유, 예쁘다. 예, 그럼. 예, 했나? 자, 안아줘. 안아줘. 아유, 예쁘다. 아유, 예쁘다. 그래.
아이고.
에이, 진짜, 진짜.
아이고, 아야야, 아야.
아야, 했잖아. 뽀뽀. <laughs> YouNa, 아이, 예쁘다. 아, 아유, 예쁘다. 영진이 뽀뽀. 네. 영진아.